안녕하세요, 리스준입니다. 오늘은 제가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 오피셜 옵션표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과연 팰리세이드를 뽑는다면 어떤 옵션을 넣을 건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디테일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넘어갈게요. 지금 보고 계신 이 표가 팰리세이드 옵션표입니다. 이거는 현대에서 나온 거고요. 오피셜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자, 등급으로는 Exclusive, Prestige, Calligraphy, VIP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게 페이스리프트이기 때문에 등급에 대한 변화는 없어요. 그리고 개별 서비스가 연장이 되었죠. 그래서 가격은 이 밑에 걸로 봐주시면 됩니다. 물론 뭐 1년 정도 걸린다면은 또 위에 걸로 봐주셔야 되긴 하는데 내 차가 언제 나오느냐에 따라서 판단해 주시면 되고요. 자, 옵션을 제가 전체적으로 보니까 변화된 부분이 포인트가 있더라고요. 이 기본 깡통으로 가더라도 옵션이 좀 강화가 됐어요. 그만큼 가격이 올랐겠지만, 그리고 뭐 내비게이션 또 12.3인치 요거 들어가고 나름 기본적인 옵션을 좀 빠방하게 넣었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국산차는 뭡니까? 아무리 기본적인 옵션이 빠방하더라도 옵션을 어느 정도 넣는 재미가 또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체적으로 봤거든요. 이 중간에 이제 프레스티지 등급이 조금 애매해요. 예, 저도 이거 두 번째 촬영인데 처음에 프레스티지 좀 괜찮을까 하면서 중옵 정도를 보다가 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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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으니까 가격이 거의 5300 되더라고요. 그럴 바에는 차라리 캘리그래피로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지금 보시면은 캘리그래피로 넘어오면 이 글자 수만 보더라도 많이 추가가 돼요. 그리고 옆에 이제 선택 품목만 보더라도 추가되는 게 없어요. 이게 왜 선택이 안 되냐면 여기 들어가는 옵션이 기본적으로 여기가 들어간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이제 선택 품목만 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를 뽑는다고 한다면 캘리그래피까지 간 다음에 여기 선택 품목 중에서만 고민을 할 것 같아요. 예, 저는 어차피 디젤을 좋아하니까 디젤을 넣을 것 같고, 이거 H트랙은 무조건 넣어야 되고요. 썬루프도 이제 감성이니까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요거 3개까지 넣은 캘리그래피 모델로 저는 선택을 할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가성비를 좀 원한다라고 하시면은 요 Exclusive 모델에 에센셜 플러스 하나만 딱 추가하고 뽑으시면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기본빵이 좀 많아요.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도 들어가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뭐 뒷좌석 열선까지도 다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에 딱 에센셜 플러스만 넣으면 됩니다. 이 에센셜 플러스가 뭐냐? Surround view가 들어갑니다. 네, 이거 하나로 사실 끝난 거죠. 그래서 극강의 가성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넘어온 김에 이제 선택 품목을 한번 볼게요. 에센셜 플러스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surround view 때문에 이제 선택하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Convenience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큰 옵션들이 없어요. 그래서 빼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컴포트 같은 경우에는 3열에 조금 사람들이 많이 탄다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유용한 옵션이에요. 뭐 나파 가죽 시트도 들어가겠지만 3열 파워 폴딩 시트랑 3열 열선 시트 요것도 존재를 하니까요. 자, 테크 플러스는 꼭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캘리그래피까지 안 넘어오시는 분들은 테크 플러스는 넣어주는 게 좋은 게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고요.
Active Noise Control 들어갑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음을 좀 많이 줄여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좀 액티브 하고요. 사실 이 두 개는 필요 없어요. 어제 빌트인 캠은 딜러 서비스 받아가지고 좋은 블랙박스 하면 되긴 하는데 헤드업 디스플레이랑 Active Noise Control 때문에 이 두 개를 안고 가야 돼요. 그래서 그건 감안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게 바로 옵션질이라는 거죠. 그리고 현대 스마트센스 1 같은 경우에는 안전사양인 부분이다 보니까 요거는 캘리그래피까지 안 가시는 분들은 좀 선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프레스티지 기준으로 이거 선택하고 이거 선택하고 이거 선택하다 보니까 가격이 거의 5천만 원이 넘어가더라고요. 5,300 이렇게 나왔어요. 그럴 바에는 차라리 캘리그래피를 선택을 해가지고 기본적으로 다 적용을 받는 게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선택 품목은 감성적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만약에 제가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를 뽑는다면은 캘리그래피 가격 5,069만원에 저는 디젤 모델을 원하니까 150만원 추가할 거고요. 그리고 사륜 모델 추가할 거고요. 그리고 썬루프 90만원. 끝! 5,500만원. 이거는 제 개인적인 견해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보시고 알려주시고요. 이 옵션표를 원하시는 분들은 상세 설명란에 있는 오픈 채팅하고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제가 옵션표도 같이 보내드리고 예약까지 같이 잡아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리스준이 만약에 팰리세이드를 뽑는다면 어떻게 옵션을 세팅할 건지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봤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런 소식이 있으면 언제든지 빠르게 업로드 할 테니까 구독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리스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